그래서 예수님이 하루 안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마가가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그 사건, 하루에 있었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묶어놓은 건데 다 나누려고 했으나 너무 길어지고, 둘째는 다음 주가 또 우리 장년부 소그룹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또 여기서 또 짧게 끝내야 되는 이유도 있기 때문에 잘랐어요. 그래서 잘라서 오늘 어, 믿음 두려움 파트 원으로 해서 오 장 이십 절까지 그 세 가지 스토리 중에 두 가지 스토리를 나누고 다음 주에 이십삼 일 날 파트 투로 그 오십일, 이십일 절부터 오 장 사십삼 절까지 그 회당장 야이로와 아무튼 그 두 가지 또 나머지 이제 두 가지지만 사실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트 원으로 어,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오 장 이십 절인데요. 다 읽진 않을 건데 거의, 거, 뭐 거의, 거의 읽긴 할 거예요. 근데 다 읽진 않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눌 텐데요. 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오 장 사십삼 장까지는 세 가지 사건이 등장을 해요. 이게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루 안에 있었던 일이라고 말했잖아요. 첫 번째 사건이 뭐가 등장하냐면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폭풍을 잠잠케 하신 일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신 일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리고 혈루증 여인의, 어, 고쳐주신 그 사건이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 장 삼십, 어, 오 장 사십삼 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래서 저 마지막 내용은 다음 주에 나누고 첫 번째, 두 번째 스토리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폭풍을 잠잠케 하실 텐데 우리가 잠깐 뒷배경을 볼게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자, 삼십오 절에 보면 그날이라고 돼 있죠. 그날. 그날. 어떤 날일까요, 이게? 우리가 지난주에 내용 기억하시는 분? 지난주에 예수님이 뭐 하셨죠? 비유, 그쵸? 비유로 막 말씀하셨잖아요. 그날이에요. 그날 저녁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잠깐 짧게 말씀드린 이유가 마-, 말씀드렸을 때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아무도 못 알아듣자 마가가 십 절에서 갑자기 fast forward해서 저녁으로 갔다 그랬잖아요. 설명해 주시는. 그리고 다시 돌아온 거예요. 지금 그날, 그날 같은 날 저녁이에요. 같은 날 저녁에 뭐라고 돼 있어요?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예수님이 배에 타신 거 기억하시죠? 지난주에 예수님이 어디 계셨다고 그랬죠? 배에서 그 말씀을 하셨다 그랬잖아요. 그 타 있는 상태에서 그날 이제 배를 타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반대 방향으로 가는데 큰 광풍이 일어났대요. 큰 광풍이. 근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실 그 이제 갈릴리 바다인데 그 바다에는 사실은 이 광풍, 풍랑은 굉장히 흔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거기가 지형상 그 이제 그 이스라엘 지형상 산들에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가 좀 깊기 때문에 사실 그 기후상 지형상 어 바다에 갑자기 왜 우리나라 기상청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일기예보에는 그 당시에는 없었겠지만 일기예보와 상관없이 어떤 풍랑이나 갑자기 나타나는 그런 파도, 풍랑, 광풍 이런 게 굉장히 흔했었어요. 하지만 마가가 여기서 한 단어를 더 집어넣죠. 뭐라고? 큰 광풍이라고 해요. 영어로는 그레이트 스톰이라고 큰 광풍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해 주는 거냐면 평소에 일어났던 광풍과는 조금 다른 의미의 좀 더 대단한 광풍이 지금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는데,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예수님 사실은 하루 종일 지금 말, 말씀 전하셨잖아요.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뭐라고 계세요? 고물에서, 그 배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대요. 광풍은 일어나고 있는데 배에 막 물이 부딪혀 들어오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대요. 그런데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깨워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여러분 제자들 중에 어부 출신이 많은 거 아시죠? 어부 출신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프로잖아요. 어떻게 보면 바다를 다, 다룰 줄 아는 프로들인데 그, 그 지형에는 광풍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익숙하겠어요. 왜냐면 프로인데, 어부인데. 근데 그들조차도 굉장히 당황하게 할 만큼 큰 광풍이 지금 일어났다는 거예요. 프로도 두려워할 만큼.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죠. 깨우는데 여기서 말을 잘 보세요. 한번 뭐라고 하시는지. 깨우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는데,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지금 제자들이 뭐라고 그러고 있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광풍 일어나는데 지금 내가 아무리 프로지만은 이건 내가 감당할 수 없은 것 같은데 너무 두려운데 예수님을 깨우는 거예요. 예수님 깨우면서 예수님, 예수님 좀 일어나세요 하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 그래요? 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다른 말로 하면은 왜 나한테 신경 쓰지 아니하시나이까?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사실 적용 제목이 있어요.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자, 지금 현실은 뭐예요? 현실? 풍랑. 그죠? 어, 우리 왜 많이 그런 예 많이 쓰잖아요. 인생은 항해와 같다라는 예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바다를 향해, 항해하는 어떤 그런 인생과 같은 데서 우리 삶에도 아무리 익숙해도 우리도 당황할 수밖에 없는 큰 광풍이 반드시 일어나요. 누구든지 이거는. 이건 솔직히 뭐 아무런 풍랑 없이 정말 평탄하게만 살다 가는 사람은 아마 이 세상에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반드시 언젠가는 이미 왔을 수도 있고 앞으로 또 올 거예요. 우리 삶에도 이런 큰 광풍이 일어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현실인데 여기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아무리 이거를 잘 다루는 사람들도 두 가지 확실한 점과 불확실한 점이 있었어요. 하나 확실한 점은 뭐냐면은 우리 삶에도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이런 갑자기 어떤 풍랑이 닥치게 되면은 우리 삶에 어떤 확신이 드냐면은 죽겠다. 나 이거 잘, 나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죽겠다. 죽겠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자들도. 근데 불확실한 점이 뭔지 알아요? 그때 갑자기 풍랑이 들면은 어떤 마음이 드는지 알아요? 불확실한 마음이. 하나님, 우리 크리스천들이잖아요. 당신 저 돌보시고 계시나요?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거든요. 저도 제 삶에서 조금 풍랑이 있고 조금 어떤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와, 나 진짜 이건 감당할 수 없이 정말 죽겠다 이러다가 이런 이거는 마음에 너무나도 확실하게 오는데 그 가운데 드는 마음에 드는 생각이 뭔지 알아요? 하나님, 내 기도는 들으십니까? 당신 살아나 계십니까? 나 사랑하신다며요. 나 돌보십니까? 라는 갑자기 평소에는 그렇게 찬양하고 저 막 손들고 찬양하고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막 이러다가도 갑자기 삶에 어떤 풍랑이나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어떤 그런 두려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갑자기 의심하기 시작해요.
당신 나 돌보시기나 하십니까? 당신 나 돌보세요, 제발. 나 지금 죽게 생겼거든요. 자, 이게 우리가 우리 삶에서, 근데 중요한 건 적용할 부분인데, 중요한 건 예수님 어떻게 하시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깨어서 바람을 꾸짖으셨대요. 이게 되게 사실 그냥 우리가 읽을 때는 아, 예수님이니까 하지만은 굉장히 사실 이상한 단어거든요. 우리 누구 꾸짖죠 보통? 뭐 아들 꾸짖고, 뭐 그죠? 동생 꾸짖고, 아니면 친구, 친구를 꾸짖어도 되나? 그건 좀 뭔가 좀 관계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무튼 사람을 꾸짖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 뭐 하고 계세요? 날씨를 꾸짖고 계세요. <laughs> 그죠? 날씨를 꾸짖으신데 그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였대요. 자, 여기서 일단 날씨를 꾸짖는 것 자체도 이상하긴 한데 일단 예수님이시니까. 근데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는데, 저 잠잠하라 고요하라는 단어는 사실은 조용히 해라는 단어 같은 의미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이게 원래 적혀있던 이 헬라어라는 언어는 한국어나 영어랑 조금 달라서 그 시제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시제가 현재형이 있고 완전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형은 현재 진행형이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완전형은 완전히 이제 끝난. 그러니까 한국말이나 영어에는 이런 시제가 없긴 해요. 그래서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냐면은 잠잠해, 조용히 해, 그리고 계속해서 조용히 해. 현재 완전으로 너 조용히 하고 계속 조용히 있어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가 어떻게 해요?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대요. 여기서 마가가 이렇게 아주라는 단어를 쓴 것도 사실은 이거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다, 바다와 바람을 야 조용히 좀 해, 제발 멈춰 했을 때 조금 조금씩 잔잔해진 거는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마가가 정확하게 얘기해주죠. 그 즉시 아주 잔잔해진지라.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이 꾸짖으셨기 때문에 그 바다가 순종해서 잔잔하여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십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러면서 예수님 아마 다시 잠에 드신 것 같아요. 그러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던가 하였더라. 정말 재밌는 게 여기서도 사실이 사실은 너무 고, 되게 좋아야 되지 않아요? 내가 예수님 나 죽게 생겼는데 나 돌보지 않으십니까? 하는데 예수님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다 불어 조용히 해 하니까 바람이 딱 가져왔으면 아 예수님 멋지다 진짜 짱이다 이래야 되는데 더 두려워했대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왜, 왜 두려워했을까요? 더 좋아해야 되는데 오히려 왜 두려워한지 아세요? 일단 첫째로는 아직도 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정확히 몰랐어요. 예수님이 누구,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아직도 정확히 몰랐고, 그리고 또 하나 왜 두려워하냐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을 죽일 수 있는 풍랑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풍랑을 컨트롤하는 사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을 죽일 수 있는 풍랑, 삶의 어떤 그런 고난을, 고난이나 어려움을 가지고 오는 것도 그 자체도 힘들지만 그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더 두렵겠죠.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제자들은. 근데 우리가 성경을 조금만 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고 있는 구절이 있어요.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팔십구 편 팔 절에서 구 절까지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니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여호와 하나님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성경을 보면 분명해요. 바다와 파도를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바다와 파도를 다스리시고 계시죠. 즉 예수님은 지금 내가 하나님이다라고도 말, 얘기, 행동으로 능력으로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몰랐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포인트예요. 믿음과 두려움의 사이에서 우리가 받아가질 수 있는 적용 제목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는 두려움은 우리한테 계속 속삭일 거예요. 두려움은, 두려움은 우리 삶에 어떤 풍랑이 와 찾아왔을 때 두려움은 우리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은 널 사랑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널 사랑하지 않으셔. 너 이제 신경도 안 쓰셔. 너 돌봐주지 않으셔라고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계속해서 얘기할, 속삭일 겁니다. 우리 귀에서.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은, 믿음은 예수님은 그 배에 함께 타고 계셨죠. 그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의 배에 같이 타고 계신데 아무리 제 아무리 큰 풍랑이 일어났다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자기만 빠져나오고 제자들을 죽게 하시겠습니까? 거기서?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잖아요. 그 자체만, 그걸 믿음으로만으로도 그 풍랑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우리한테 주어지고 있는 건데, 지금 제자들은 그거를 두려우니까 풍랑 가운데 있으면 그걸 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은, 어떤 우리 삶에 풍랑이 닥쳤을 때 사단은 계속 우리를 속삭일 거예요. 속일 거예요. 하나님 널 사랑하지 않으셔. 넌 이미 버림받았어. 그러면서 어떻게 또 하시는지 아세요? 사단의 어떤 계략이, 너 어저께 그저께도 하나님 말씀 어겼잖아. 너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잖아. 마치 뭔가 내가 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얻는 것처럼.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기도, 그리, 기독교는 그렇지가 않아요. 기독교는 내가 뭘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미소를 얻는 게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신 일을 믿는 게 기독교의 신앙이고 진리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세요. 절대로 여러분 삶의 풍랑 가운데 있을 때 사단이 계속 여러분들 귀에 속삭일 때 넌 자격이 없어. 너 네가 어떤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알고 얼마나 나쁜 애인지 알잖아. 너 예수님의 사랑하지 않아 너를. 이렇게 계속 마음에 의심이 들라 그럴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아니 예수님이 이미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가지세요. 그러면 어떤 풍랑이 와도 절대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게 오늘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스토리는 그러면서 이제 더러운 귀신들을 이제 자유케 하신 스토리가 나와요. 바로 오 장으로 넘어가면은, 근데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제자들의 입장에서 제자들의 입장에서 하루를 지내고 있는데 배 타고 이제 그 바다라고 하지만 뭐 사실 호수지만 건너가고 있는데 풍랑이 일어나서 죽을 뻔했어요. 그럼 보통 집에 가서 아니면 육지에 내려서 옆에 있는 같은 제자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그 날의 하이라이트는 그 풍랑이겠죠. 보통은. 그죠? 아, 우리 뭐 일기는 안 썼겠지만, 아, 내려서 야 진짜 죽을 뻔했다. 그래 안드레, 야 진짜 죽을 뻔했지 않냐? 베드로야, 아 아까 너 좀 울더라? 막 이러면서 막 서로 놀리면서 막 그렇게 장난치고 그게 그게 그날의 하이라이트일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 걸어간다는 길은 그렇진 않더라고요. 내리자마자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렀는데 배에서 나오시면, 지금 막 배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오면서 제자들이 아 진짜 죽을 뻔했다, 야, 와 나 진짜 바지에 조금 소변 볼 뻔했잖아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있을 때 갑자기 저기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났대요. 상상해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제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배에서 딱 내렸는데 아 진짜 와, 아 정말 나 진짜 오늘 끝났는데 저기서 갑자기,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해 주냐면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빨개 벗고 있었대요. 상상을 해보세요. 배에서 지금 죽을 뻔해서 딱 내려왔는데 저기서 어떤 빨개 벗은 미친 사람이 이러고 뛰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한번. 얼마나, 으아, 진짜 얼마나, 얼마나 놀라겠어요. 지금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는데 너무 무서운 상황이지만 어떻게 보면 예수를 만나더라. 그리고 나서 근데 사실 마가가 삼 절부터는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를 설명하거든요. 그리고 넘어가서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결론적으로는 먼저 멀리서부터 예수를 보고 달려와서 절하며, 왜냐하면 지금 더러운 귀신 들린 더러운 영에 어떤 사로잡힌 사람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이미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더러운 영들은 영적 존재니까 달려와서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했지만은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치료해 주셨어요. 그분을, 그 빨개 벗은 그 더러운 영에 들린 그 사람을 이미 예수님은 귀신을 쫓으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중요한 또 우리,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어떤 믿음과 두려움의 사이에 포인트가 있는데, 마가가 삼 절에서부터 아까 말한 이 육 절 전까지 이 사람의 뒷배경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요. 그 사람, 그 더러운 영에 빨개 벗은, <laughs> 어, 빨개 벗은 그, 어, 뭐, 아무튼 그 사람은 어디 살고 있대요? 첫 번째로 무덤 사이에 살고 있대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미 이 사람은 어, 공동체라는 어떤, 어떤 생명이 있는 그 마을이나 지역에 일반인처럼 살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마치 죽은 사람처럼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죽은 사람처럼 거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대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도 제가 약간 힌트처럼 드리는 건데 그 성경을 읽으실 때 이런 어, 저 단어는 왜 들어가 있지 쓸데없이 하는 단어를 한번 어, 오늘 우리 뭐, 아니, 조 목사님, 뭐 여러분들 참 일부 예배 안 드렸지. 아무튼 그런 단어들을 한번 잘 세-, 보세요. 그럼 이유가 있어요. 다 쓸데없이 들어가 있는 성경 없어요. 왜? 성경은 하나님의 브리드, 그 성령께서 쓰셨기 때문에 쓸데없이 들어가 있는 단어 없어요. 자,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대요. 그럼 뭘 의미할까요? 저 이제는이. 전에는 컨트롤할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는 이 사람이 조금 더러운 영에 들리고 조금 그렇게 뭐 안 좋은 삶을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쪽에 유혹되어 가지고 그런 삶을 살았을지 모르지만 어느 정도는 자기 자신을 제어하면서 컨트롤하면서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계속 거기에 빠져 살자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는데 이는 그 이유를 설명해줘요. 여러 번 이제는 고랑과 그 쇠사슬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래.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이제는 제어할 힘이 없었대요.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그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어떨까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세요? 밤낮 이제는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대요. 그 상황에 일자 이제는 더 이상 이 사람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계속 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그냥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아무런 소망이 없으니까 어떤 것도 나를 제어할 수 없고 컨트롤할 수 없는 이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이제는 그게 뭐 어려움일 수도 있고 고난일 수도 있고 뭐 더러운 영에 어쨌든 다 역사하는 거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니까 아무것도 컨트롤할 수 없으니까 이제 자기 자신을 해, 해, 해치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 사람을 바로 치료해 주시고 그 더러운 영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신 거예요. 자, 여기서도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뭐냐면요, 오늘날도 여러분에게 이, 이 사실 영적 존재에서 어, 당연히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 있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고 어, 우리 안에 계시죠. 그리고 우리는 다 성령 하나님 계시죠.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들이 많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동시에 또 다른 부류가 존재를 해요. 그죠? 사탄이라는 존재가 존재를 해요. 실-, 사탄은 실존해요. 사-, 성경에도 분명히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사탄이 부리는 어떤 우리를 괴롭히는 이제 뭐 귀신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런 더러운 영들, 우리 삶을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우리를 최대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그런 더러운 영들이 오늘날도 우리를 괴롭힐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려움이나 고난들도 가져올 거예요. 근데 그런, 그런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에게 또 그 사탄은 어떠한 속삭임으로 우리 삶 가운데 두려움을 주냐면요, 이제는 아무것도 너를 제어할 수 없어. 너는 너무 멀리 갔고 너는 너무 망가졌고 너는 너무 묶여 있어서 이제는 아무도 너를 도울 수 없어. 너는 그냥 무덤 근처에 가서나 살고 네 몸을 그냥 해하면서, 몸과 마음을 해하면서 너는 이미 하나님도 너를 포기했으니까 그냥 네 마음대로 그렇게 살다가 그냥 죽어 라고 계속 두려움은 여러분들한테 속삭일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은 뭐죠? 믿음은 뭐라고 선포하죠?
아니, 우리 좀 전에 찬양했잖아요. 아니, 어떠한 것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 문제가 어떠한 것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나의 하나님은 그 어떠한 문제보다 크다. 나의 하나님은 그 어떠한 문제보다 크시다. 나의, 나를 속박하고 있는 것보다도 크시고, 나의 상처보다도 크시고, 나의 수치보다도 크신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사랑하시기에 자유케 하신다. 자, 이게 바로 거라사 살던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경험한 이야기예요. 누구도 그를 통제할 수 없었고 사회에서 고립되었고 철저히 사탄의 권세 아래 묶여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의 삶에 찾아오셨을 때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가 예수님의 능력 앞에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던 거예요. 두려움은 우리에게 너는 이제 소망이 없어 그렇게 말하지만 믿음은 아니, 예수님이 너를 자유케 하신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우리를 포기하게 만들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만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두 번째로 나눈 포인트가 있겠죠. 자, 뭐라고요? 믿음은 하나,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그 어떠한 사슬보다도 크시다. 그 어떠한 나를 묶고 있는 어떠한 것이라도 그거보다 크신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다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돼야 되겠고요. 그렇지만 동시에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계속 두려움이 우리 귀에 속삭일 거예요. 아니, 아무것도, 하나님도 이제는 너를 제어할 수 없으셔. 하나님도 이미 너를 포기했어. 이런 식으로 두려움이 계속 여러분 귀에 속삭일 겁니다. 하지만 그건 사단의 속임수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시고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크고 능하셔서 어떤 것보다도 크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중요한 또 포인트가 있어요. 마지막에 그러면서 이제 다, 다 고침을 받았잖아요. 그럴 때에 어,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이제 고침을 받았잖아요. 예수님과 같이 가길 원했어요. 같이 가길 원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상하게 허락하지 않으세요. 웬만하면 같이 가라 그럴 텐데 여태까지 그렇게 제자들 부르시더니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너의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사실은 이건 사이드 노트긴 한데 이거를 제가 집어넣은 이유는 이 데가볼리라는 지방이라는 게 영어로 이제 데카폴리스거든요. 데카폴리스. 우리 뭐 메타폴리스 있죠. 폴리스라는 건 도시예요. 시티, 도시, 폴리스. 그리고 데가라는 건 데카, 열, 열 가지, ten, 데카, 데카폴리스인데 데가볼리는 즉 열 가지 도시가 모여있는 지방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또 사월에 이제 케냐 가서 하는 게 이제 교회사잖아요. 근데 교회사 역사, 성경뿐만 아니라 교회사 역사를 다 뒤져봐도 이 데가볼리 지방에 누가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사람은 이 사람이 유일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역사를 공부, 그 기독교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기독교가 정말 침체했을 때 다시 부흥이 일어난 곳이 어디냐면 이 데가볼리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요, 이 정말 귀신 들린 빨개 벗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능력 앞에서 무릎 꿇고 능력으로 자유함을 얻고 치료를 받자 복음을 전하거든요. 가족에게부터 시작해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지역이 다 변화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건 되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도 한 사람에게 여러분 학교나 집에서 가정의 부모님과 친구에게 그냥 예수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게 간증이거든요. 여러분들이 하신 일을 그냥 나는 그냥 아무런 뭐 막 이렇게 크게 될 거라 생각 안 하고 전하잖아요. 그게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마치 촛불처럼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여덟 개가 되고. 그리고 촛불이 특이한 거 아시죠? 촛불이라는 거는 내가 가진 촛불을 옆 사람한테 줬다 그래서 이 촛불이 사라져요? 안 사라지죠. 그게 촛불이에요. 우리, 우리의 간증은 마치 이 촛불과도 같아요. 그래서 내 촛불을 옆 사람한테 주면은 나는 그대로 있지만 옆 사람은 그대로 있어요. 또 불이 있죠. 그게 또 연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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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부흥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준다 그래서 뺏긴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게 간증이고 그게 복음 증거의 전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우리 두 가지를 오늘 알아봤어요. 첫 번째, 믿음 두려움. 첫 번째, 내 삶에 폭풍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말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믿음 두려움. 내 삶에 어떤, 어떠한 것도 나를 아무도 제어할 수 없다고 느낄 때 어떤 사실, 사슬보다도 크신 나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은 나를 치료하시고 자유케 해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자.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믿음과 두려움의 차이입니다. 이거 기억하시고 오늘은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찬양할게요. 왜냐면 오늘 마지막 찬양이 아까 우리 불렀던 나의 하나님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고 다시 정말 우리 기뻐 춤추며 찬양하듯이 나의 하나님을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찬양을 하고 그리고 마칠게요. 우리 반주를 해주시면은 어, 우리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실게요. 여러분들, 제가 아마 오늘 좀 짧았나? 아무튼 나눴는데 여러분들 삶에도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듯이 풍랑이 찾아올 겁니다. 이미 풍랑 가운데 계신 분도 있을 거고요. 이미 경험한 친구도 있을 거고, 정말 제가 비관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한은 반드시 우리는 풍랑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다른 점은 뭐, 뭐냐면요, 그 풍랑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절대 우리는 혼자 있지 않습니다. 절대 혼자 있지 않고 그 풍랑 가운데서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신, 이미 나라는 배에 탑승하신 성령 하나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 나눴듯이 절대로 예수님은 나 혼자 버려두고 혼자 산다고 뛰쳐나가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삶에 어떠한 풍랑이 찾아와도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내 믿음만 확실하게 갖고 있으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승리할 수 있고 그 풍랑을 헤쳐나갈 힘이 이미 여러분들한테 주어졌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삶 가운데 지금 풍랑 가운데 있으시면은 한번 고백해 보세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고 영원히 함께 해주시고 이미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나는 그 말씀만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또 내 삶에 이제 나는 정말 내 자신을 바라볼 때 아, 나는 틀린 것 같고 나는 좀 옆 친구의 기준에 봤을 때 정말 하나님이라도 나를 사랑할 수 없을 것 같고, 아니면 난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예수님이라도 아무리 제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나를 예뻐 받아주시지 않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든다고 했을 때, 이제 하나님이라도 나를 포기했을 거라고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요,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요, 다가오셔서 치료해 주시고요. 내가 갖고 있는 문제가 이거 갖고 하나님한테 나가면 하나님도 나를 실망하지 않으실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어떠한 문제보다도 크시고 어떠한 내 삶에 갖고 있는 그 짐보다도 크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충분히 거두어 주시고도 남으실 만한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 시간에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한번 해, 드려보세요. 이 믿음으로 고백을 드릴 때에 그게 나의 믿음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한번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껏 어, 그 사단의 속삭임, 어떤 두려움의 속삭임을 끊어내시고 하나님께서 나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문제보다도 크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한번 우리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김상욱 전도사 하나님 이 시간 마가복음 예배 아버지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